야구장 갈 때 헤어스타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되죠? 그럴 때는 예쁘면서 응원하기 좋은 헤어스타일 알려드릴게요. 우선 머리양을 반으로 나눠주세요. 보다나 물결 고데기를 이용해서 안쪽 뿌리부터 볼륨을 살려줄 거예요. 보통 온도를 180도부터 200도 정도로 해요. 하나, 둘, 셋 짚고 하나, 둘, 셋 식히고 그걸 반복해주세요. 한쪽, 안 한쪽을 보시면 느낌이 많이 다르죠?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완성! 앞머리는 조금 남겨주고 정수리 최대한 위쪽으로 묶어주세요. 고무줄을 살짝 당겨서 묶은 머리 중간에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밖에서 안으로 넣은 다음 조여주세요. 모양을 잡아주시면 완성! 높게 서 있는 머리만큼 텐션도 올려서 응원 같이 해볼까요?